전인, 전인적인 거, 전인치유 들어봤죠? 내적 치유 들어봤죠? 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육체, 예, 육체 안에서 고통을 하죠. 한숨 쉬고 고통하는 모든 일들, 누구한테도 말도 못하고, 이런 문제를 통해서 이제, 예, 모래알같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모아서 어, 이제 그 심령의 깊은 곳에 무엇으로부터 이 문제가 왔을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해주는 것을 내적 치유라 그렇게 말해요. 근데 저는요, 내적 치유를 아무리 해놔도 우리가 겉사람이 변화되지 못하면은 우리가 이 삼중 축복, 전인적인 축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전인적인 축복은 무엇이냐면 속사람이 변하고 겉사람이 변, 겉사람이 변하여 속사람이 드러날 때에 우리가 정말 축복의 사람으로 바뀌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랬을 때에 여기에서 하나님이 축복을 하는데, 어, 요엘 선지는 이렇게 말하죠. 하늘이 응하고 하늘이 하나님께 응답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하늘은 하나님 땅에 응답을 하고, 땅이 곡식에 응답을 하고, 곡식은 사람에게 응답을 하고, 이렇게 절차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우리는 하나님이 응답을 하셔야 우리가 전인적인 치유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전인적인 치유는 내 겉사람도 치유를 받아야 되겠죠. 육체가 아프든, 아, 환경에 문제가 있는 것들이든. 그래서 이제 환경마저도 치료받아서 전인적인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전인적인 축복을 받아야만이 우리가 그 무엇도, 그 무엇도 우리가 한숨 쉴 일이 없을 줄로 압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네, 네, 예, 일 절 이하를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아, 이번에 우리가 완도 사건도 보니까 비트코인, 예, 그거 했다가 이제 또 많이 졌고, 그러다 보니 이제 낙심이 온, 낙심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뭐, 어, 약을 먹인 것 같고 이제 그렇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잘못된 생각에 사로잡혀 버리면 그 생각은 곧 우리를 잘못된 환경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아, 우리가 이제 이 가상화폐 이런 것들은 실상 불로소득을 바라보는, 어, 그런 어떤 이제 사상이 잘못된 데 붙잡혀 있는 그런 문제들을 일으키거든요. 잘 되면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집을 세우지 않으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이제 헛되다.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아무리 먹을지라도 나중에 잡힌 게 없고 새나가 버리는 거예요. 새나가 버리고, 그래서 그의 삶 속에서 이제 많은 모든 걸 잃어버린 그런 수고했던 것들 헛되지요. 자, 우리가 잡으려고 하고 내가 수고한 만큼의 재난에 걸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심을 우리는 이 감사절을 맞이해서 믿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어, 자식들도 하나님이 준 기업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했는데, 전인적인 예, 축복, 치유와 축복. 반드시 하나님은 아담의 속성을 가진 우리가 잘못되어 있는 사상, 잘못되어 있는 이 모든 문제들은 내 잘못된 생각으로부터 자꾸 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고린도후서 십 장에 있는 말씀처럼 이 생각이 그리스도께로 붙잡혀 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뭐예요? 눈에 보이는 현상들, 내가 눈에 보이는 것들, 불타고 없어질 것들, 이것들을 바라보고 여기에 총집결을 합니다. 집중을 하며 그것이 안 될 때에 고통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집착을 하고, 집착을 하다가 고통으로 빠져버려요. 그랬을 때에 그런 것들이 치매가 왔을 때 그것이 그렇게 붙잡혀지고, 그뿐 아니라 더 나가서 보면 그것이 이제 자, 자신을 저런 식으로 망가뜨려 버리는 거예요. 망가뜨려 버리고. 여러분, 죽어서 끝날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모르는 좀 죄 없는 그 아이가 앞으로 대통령이 될지 뭐가 될지 알고 저런 아이를 생명을 뺏어갑니까? 저런 죄가 어디 있어요? 아이가 정말 깨끗하고 아주 그 맑은 영혼인데, 자, 우리 오늘 우리가 이제 전인치유. 자, 그러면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다. 로마서 육 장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이요. 그러면 자, 저를 보십시오. 육은 뭐고 육은, 영은 뭘까? 영은 뭘까? 많은 사람들은 이 육이 원하는 것을 생각에 집어넣고 이 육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육은 무익하다. 왜? 우리가 아, 이 육은 이제 영혼을 가둬놓는 집이에요. 꼬집었을 때 아픔을 느끼는 건 누가 느낍니까? 내 안에 있는 혼적인 것들이 느끼는 거거든요. 영혼이 느끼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에 육체가 아프면 영혼이 느끼는 거예요. 같이 붙어서 너무너무 고통하는 거예요. 죽지도 못하고 살지도 못하는 고통들 많은 분들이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명이 빠져나가 버리고 나면 이건 흙이에요. 태워도 모르고 아무것도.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육이 원하는 것인데 이 육은 무익하다. 살리는 것은 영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영이 어려우면 영혼으로 보시면 돼요. 내 이 육 속에 가둬져 있는 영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로마서 팔 장을 팔 장 십삼 절 가서 보면은 영으로서 몸에 있는 행실을 죽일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육의 행실은 악해요. 탐욕스럽고 자기 고집스럽고 자기 뜻대로 하려고 그러고 이런 것들에서 올라오는 모든 것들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 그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야 한다 이렇게 말씀해요. 자, 여러분 조금 듣기 둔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제가 쉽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영혼이 영혼이 이제 영혼이 하나로 제가 볼게요. 오늘은 이분설로 볼 겁니다. 어, 영혼이 하나가 되어서 생각하는 어떤 것이 이 생각이 지금 탐욕에 교만에 내 고집에 내 아집에 내 잘못된 습관에 붙잡혀서 이것을 육이 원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죽이지 못하면 이, 이, 이 삼중 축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전인적인 치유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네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내가 먹고 싶은 것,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너 육이 원한단 말이에요. 육이. 육이 원하는데, 자, 영혼을 거스려서 이 영혼을 거스르게 한단 말이에요. 하면 안 되는 줄 아는데 괴로운 거예요. 이를 거스려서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너는 뭐하라? 제어해라. 잘 안 되죠? 결단해야죠. 무엇으로 제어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성령의 불로 내가 이것을 제거하겠다는 결단을 가질 때, 기도할 때 제거해지는 거예요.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로마서 팔 장 육 절 보니까 육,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단 말이에요. 육신의 생각은 늘 추해요. 육신의 생각은 탐욕스러워요. 육신의 생각은 늘 내 고집적인 거예요. 다 내 것, 내 원하는 것. 내가 맞지 않으면 안 합니다, 여러분. 이게 자기 고집이거든요. 영은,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 하나님과 함께 거하기를 원하셔서 지으셨어요. 그러면 하나님께 함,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평안합니다. 악한 자가 만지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진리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 육신이 원하는 것들은 자꾸 다른 생각을 하게 돼요. 놀고 싶고, 육체가 원하는 것들은 평안하고 싶고, 근데 이 평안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늘 향락적이었거나 어, 먹고 입고 모든 삶에 거기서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사단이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을 때에 공격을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내가 자든지 깨든지 어, 내가 함께 하리라 하고 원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그랬거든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절에 그렇게 말씀했는데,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 자나깨나 동행하는 사람을 악한 자가 만질 수 있을까요? 자, 도적이 온 까닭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파괴시키려고 오는 거예요. 무엇을? 우리 삶을. 여기 도적은 마귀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마귀는 와가지고 할 수 있으면 우리 생각을 부셔버려요. 무엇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이 안 될 때 그것 때문에 파괴적으로 가는 거예요. 부정적이고 신경질적이고, 그 다음에 우리 삶이 하나님과 원수가 돼야만이 이걸 부셔버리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감사절을 맞이해서 전인적인 치유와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자, 이제 삶 중에 우리가 복을 받아야 되는데 가장 먼저 영혼이 복을 받아야 돼. 할렐루야! 내 영혼이 잘 돼야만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근데 영혼이 늘 비뚤어져 있어요. 말도 구부러진 말을 해요. 보는 눈이 삐딱해. 부정적이고 미워하고 그리고 탐욕적이고 교만하고 참 많은 것들이 이제 아까 베드로전서 이 장에 뭐라고요? 영혼을 거스려서 육체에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그랬죠? 늘 이 싸움을 하는데 어느 쪽이 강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어 이제 어떤 사람이 되느냐, 여기에서 평가가 열매가 나타나는 거예요. 귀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에베소 오 장 이십이 절 이하에 가서 보면은요, 성령의 열매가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그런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모든 것이 인격이 변해야 되는 거예요. 인격이. 그래야 성령의 열매를 맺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성령의 열매는 사모하는데 이 성령의 열매 맺는 법을 몰라요. 내 영혼이 잘 될 때, 잘 될 때 이제 우리 인격이 변할 때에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오 장 십육 절 이하를 보면 육체의 열매가 또 나타나요. 근데 보면 다 부정적이고 비방하고 수근수근하고 그냥 다 모든 것들이 다 사람의 모습으로 사람들이 나타나 어디 가서든지 보는 눈과 생각하는 것과 말하는 것들이 부정적이에요. 이 육신의 열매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영혼이 잘 돼야만이 범사가 잘 된다고 말씀을 했거든요. 영혼이 비틀어지기 시작하면 부정적인 사람이 여기가 터집니다. 저기가 부딪힙니다. 자꾸 충돌이 오는 거예요. 충돌이 오는데 부정적인 이 육신의 열매를 맺는 사람은 배후에는 자꾸 사탄이 붙잡고 우리 생각을 붙잡고 부추겨요. 부추겨서 잘못 가도록 만들어버려요. 탐욕 쪽으로 듣게 만들고, 그래서 빨리 부하고 싶은 마음들이 너무너무 자신을 괴롭히고, 그러니까 그런 가상화폐 이런 거 가지고 저 지경까지 가버리는 거예요. 자, 그뿐 아니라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겠습니까? 이 가상화폐 이런 거 말고도 이 세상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기도 당하고 분별력이 없어 사람 잘못 만나 문제도 생기고, 네, 그뿐 아니라 우리가 또 내 어떤 욕심 따라 어떤 가서 갔는데 그것이 함정이 되어 있고 함정의 가시밭에 내가 빠져버리고 내 꾀에 내가 넘어버리는 이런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영혼이 잘 되면 진리의 길을 따라갑니다. 영혼이 잘 될 때 기도합니다. 영혼이 잘 될 때 주께 맡깁니다. 그렇게 했을 때에 어, 범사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자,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함께 할 것이고, 네가 무엇을 하든지 내가 너를 도울 것이고, 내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도우리라. 강하라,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볼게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인데 함께해요. 함께하는데 지금 가지 못할 곳에 가요. 먹지 말아야 될 곳을 먹어요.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해요. 그런 모임을 가져요. 그런 모임을 즐겨해요. 그러면 여기에 성령이 근심을 해요. 영혼이 잘 될 수가 없고 영혼이 한쪽이 이제 어둠의 그림자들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범사가 잘 될 수가 없죠. 그러면 누가 누가 여기서 역사를 합니까? 사탄이 계속 유혹을 합니다. 계속 유혹을 합니다. 부추깁니다. 좋은 쪽으로 부추기면 좋겠는데 내려놓게 하고 하지 마라 이러면 좋겠는데 사탄은 그렇지가 않아요. 하나님과 원수가 돼야 돼요. 그래 범사가 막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이제 그 길을 막는 이제 우리에게 이제 제도를 만들어 주셨어요. 구약 때는 제단을 쌓고 거기에서 번제를 드립니다. 자꾸 이제 세월이 변하지요. 오늘날 우리는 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이신 예수의 이름을 붙잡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예배 장소 나오는 줄 믿습니다. 주의 이름을 힘입지 않고는 아버지께 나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다고 우리들에게 그런 길을 열어놓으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받아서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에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주중에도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이런 환경 저런 환경 속에서 생각으로 죄짓고 말로 죄짓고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죄 하나도 안 짓고 여기 오신 분들 손 좀 한번 들어보세요. 한 번도 못 드시네. 네. 자, 우리가 많은 얼룩진 죄 아래 살아가는 게 우리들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나는 죄가 없다, 죄 없다 하는 자는 거짓말쟁이라고 요한일서에서 말씀합니다. 왜? 우리는 아담의 후손인 저와 여러분은 죄를 질 수밖에 없는, 그러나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회개된 죄인인 줄로 믿습니다. 육체를 벗어나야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아요. 자, 그래서 범사가 잘 돼야만이 되겠는데 범사가 자꾸 삐뚤어지면 삐뚤어지면 여기서 이제 사단이 부추긴다 그랬죠? 본인들이 괴롭다 그랬죠? 네.
우리 여기 아직도 못 도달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예배를 통해서 그 다음에 뭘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되는. 우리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 모든 모습을 내려놓고 내 모든 환경을 내려놓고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이게 기도예요, 여러분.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 위해서 내가 아직도 범사에 잘 될 수 있는 그런 성품을 못 가졌다면 십자가 밑에서 다시 십자가의 나를 못 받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축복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자, 범사가 잘 되면 건강해진대요. 자, 그럼 이 말씀을 거꾸로 한번 뒤집어 볼게요. 암이 온다거나 문제가 오는 이유는 거꾸로 뒤집어 보니까 범사에 뭐가 조금 뒤틀려 있을 때에 스트레스로 오는 거예요. 여러 가지 문제가 오는 이유가, 건강이 안 좋아지는 이유가, 물론 곱게 잘 살아도 죄인인 우리들은 나이가 먹어가면서 우리 육은 죽게 마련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를 시달려요. 시달리고 살아가다 보니 육체의 문제가 오는 거예요. 건강하기를 원하십니까? 건강은 육이에요. 육. 영혼이 아니고 육이에요. 육이 사탄으로부터 공격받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육이 건강해져야 돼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범사가 잘 돼야 되는데, 범사가 잘 되는 거 지금 말씀을 제가 뒤집고 있는 거예요. 범사가 잘 되면은 강건할 수밖에 없어요. 근심 걱정이 없으니까. 제가 여기서 어, 미션 하나 드릴게요. 잘 먹고 잘 살고 막 범사에 감사해서 아무런 근심 걱정이 없다고 해서 그냥 우리가 돈 있으니까 놀러 가고 행복 찾아가고 어, 잘 먹고 잘 살고 이걸로 끝나면 됩니까? 아니지요. 우리의 고민은 어떻게 해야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질까? 내 가정이 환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까? 조금 더 나가서 어떻게 해야 교회가 부흥되고 어떻게 이 나라 민족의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 나라로 정복되는 그날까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까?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이것은 안 믿는 이방인들이 하는 거래요. 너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의 모든 것들을 내가 더하리라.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건강하니까 범사가 잘 돼서 건강해졌죠? 네. 그러면 범사가 잘 되는 이유가 뭐라고요? 영혼이 잘 되기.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에서 또 문제를 드려야 되겠죠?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무엇을 갖다 영혼이 잘 된다고 합니까? 돈 잘 벌리니까? 남편 직장이 좋으니까? 그냥 모든 것이 다 자녀들이 잘 되고 잘 되니까? 그것이 범사가 잘 되는 겁니까? 자, 대답해 보세요. 자신들한테 이걸 우리가 미션을 던져야 돼요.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맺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말씀 뒤집었어요. 예. 죄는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질 때, 말씀에 불순종할 때 이게 죄가 되는 거예요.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관계가 유지가 돼야 돼요. 늘 친밀한 관계가 이루어져야 되고 기도 쉬지 말아야 되고 기도 쉬는 것을 죄라 그랬거든요, 사무엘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영혼이 잘 되는 사람들은 보면, 자, 이 하나님과의 관계와 하나님 멀어질까 봐 두려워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더 알아가는 그런 속에서 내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조금 뭐 물질 풀리고 뭐 조그만 거 뭐 어떤 거 뭐 어, 치료가 되고 이게 영혼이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범사가 잘 되니까 강건해지는 거예요. 제가 제 이 세 마디의 본문에 이 맥을 가지고 왔다가 거꾸로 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영혼이 잘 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유지돼야 된다. 유지되지 말고 더 넓어지십시오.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하고 하나님 손에서 어떻게 해야 내가 정말 하나님 나라를 내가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내가 정말 복도, 복도 어떻게 받아야 돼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내 삶의 모든 것들이 잘 되어서 범사가 잘 되고 거기에서 어디 재난이 난다거나 병원에 갔다 물질 버린다거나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고 자녀의 문제 생기지 않고 이게 범사가 잘 되는 거잖아요. 그러고 났을 때 우리가 범사가 잘 되니까 감사할 수밖에 없고, 그런데 우리 육체가 근심 걱정이 없으니 강건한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 세 번째 왔다 갔다 해요. 네. 자, 그러면 어, 이제 우리가 이제 범사가 잘 돼서 재난에 걸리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 가서 보면 새하늘과 새 땅이 되어졌을 때에 재난이 걸리지 않고 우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새하늘과 새 땅이 뭡니까? 날마다 하나님이 새롭게 다가와야 돼요. 하나님 여러분이 아니에요. 깨달아지는 걸 말하는 줄 믿습니다. 조금 더 가면 새 땅은 뭡니까? 내 심령이 날마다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흙으로 만든 내 심령이 새로워져서 옥토로 변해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고 나니까 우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고 원수가 물러가고, 예, 재난에 걸리는 일 없단 말이에요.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런 삶이 되어지더라. 그 범사가 잘 되는 거죠. 자, 전인치유. 자녀가 잘 돼야 돼요. 환경이 다 잘 돼야 돼요. 환경이 다 잘 돼야 돼요, 여러분. 내 관계된 사람이 다 잘 돼야 돼요. 나는 뭔가 되는 것 같은데 자녀 문제고. 자, 뭔가 되는 것 같은데 건강한데 환경의 문제가 오고. 전인치유란, 예, 환경도 부활돼야 돼요. 내 육체도 부활돼야 돼요. 육체 부활된다니까 지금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약한 육체가 강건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 그뿐 아니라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이 범사가 형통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는데요. 시편 백이십칠 편 가서 보니까 뭐라고 말씀했다고요? 여호와께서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 집을 세우는 것이 헛되고 헛수고가 되고, 예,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됨으로 우리나라 금방 전쟁 난다고 외국에서 그래도 하나님이 붙들고 있고 지켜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가정도 똑같아요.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여러분 그 어떤 것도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사단은 보이지 않는 영물이기 때문에 우리 삶을 치고 들어와서 우리들을 이제 괴롭히고 어, 재난에 걸리게 하고 고통스럽게 한단 말이에요. 파수꾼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죠. 그죠? 예. 아침 일찍 일어나고 밤에 늦게 누워도 그 수고가 헛돼 버리면 안 되잖아요. 재난 만나버리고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목돈 나갈 일이 생겨버리고. 예? 우리 육체를 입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강건해야 되는데 어, 강건하지 못해서 고통 속에 있고 어, 괴로워서 자는 것도 잔 것 같지 않고 먹어도 먹은 것 같지 않고 얼마나 괴롭습니까? 예. 그런데 여러분 왜 그렇게 걷지 못하는 사람이 많아요?
허리가 아파서 누워 견디는 사람도 많아요. 아, 정말 자녀의 문제, 갖가지 문제 전화를 받다 보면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전인적인 치유에서 자녀들도 잘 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녀들의 문제는 여러분 내 문제보다 훨씬 가슴이 아파요. 자녀들의 문제는 여러분 정말 가슴을 칩니다. 자녀가 잘 돼야 돼요. 그리고 전인적인 치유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기도가 응답돼야 될 줄 믿습니다. 부르기 전에 내가 여기 있다라고 응답하리라고 이사야 육십오 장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대적이 물러갔을 때 악한 것들이 와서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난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으리. 건강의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전인 치유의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가 이제 이 맥추절을 맞이함으로 말미암아 보내고 후반기부터는 여러분 이 전인 치유의 축복의 역사가 눈으로 목도가 되어지고 피부로 느껴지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